안녕하세요. 느낌 좋은 날입니다. 네, 오늘도 남해로 어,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왔는데, 오늘 포인트를 한 세 군데 정도 다녀봤는데, 네, 오징어가 <laughs> 전혀 없더라고요. 어, 뭐 열쇠고리 그런 애들만 몇 마리 보이고, 어, 그래서 가천으로 풀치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네, 오늘 풀치 한 열 마리 정도 잡고 철수 한번 해볼게요. 네, 풀치 채비는 무늬오징어 장비 그대로 쓰고요. 어, 무늬오징어 에기만 떼내고 여기다가 와이어 달고 케미, 그리고 오 그램짜리 지그헤드에 웜 돼지고기를 꽂았습니다. 네, 이렇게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합사는 무늬오징어 합사 영 점 팔오입니다. 네, 오징어를 못 잡으니까 풀치라도 잡아서 손맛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오징어 낚시만 하시는 분들은 이거 풀치 낚시도 한번 해보시면은 나름 재밌습니다. <laughs> 이 순간 파워가 풀치가 오징어보다 낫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지속 시간이 좀 짧아서 아쉽긴 한데, 그래도 풀치는 이제 밥 반찬으로도 맛있으니까 풀치 낚시 진짜 추천합니다. 재밌어요. 저도 작년에 끝물에 시작을 했는데 재밌더라고요, 풀치 낚시가. 이렇게 액션 탕탕 주고 리트리버 천천히 하면 툭 걸립니다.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풀치가 따라오고 있을 거예요. 이 웜을 따라다니더라고요, 애들이. 따라다니다가 툭툭 건너입니다. 근데 이걸 돼지고기 꽂은 상태하고 안 꽂은 상태하고는 입질 받는 <laughs> 빈도수가 한 이십분의 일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이걸 안 꽂고 하면은 입질 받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 네, 다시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집어등 켜놨을 때 멸치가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지금 또 멸치들이 또 다 사라져 버렸네요. 그래도 이 근처에 좀 저 멀리 멀리 있을 겁니다. 멸치가 지금 간간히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.
아, 입질 한번 살짝 들어왔는데. 아, 사이즈가 작으니까 오 그램짜리 바늘을 쉽게 못 먹네요. 왔습니다. 아, 순간 파워. 이게 최, 최대한 한 삼 지는 돼야지 손맛이 좀 길게 가고, 이거는 일 지, 일 지 반 정도 되겠네요. 아, 작다. 작으니까 바늘을 한 번에 못 삼킵니다. 네. 돼지고기는, 어, 고깃집에 가서 잡채용, 네, 잡채용 고기, 잡채용 돼지고기를 사면은 한 팩에 삼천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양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가져다니면은 한 일곱 번, 여덟 번은 <laughs> 네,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이렇게 미리 잘라서 집에서 조금씩 소분해 가지고 다니면은, 네, 이렇게 낚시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애들이 작아 가지고 먹이를 따먹고 도망가고 <laughs> 그러네요. 한 이 지, 이 지 반반 돼도 이 시원하게 입질을 좀 하던데, 사이즈가 이 지급, 일 지 반에서 이 지, 지금 그런 사이즈들이 이쪽으로 좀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멀리 캐스팅 했습니다. 아, 입질 왔는데. 아, 계속 입질 놓치네. 왔습니다. 다 와가지고 물어버리네. 아, 네, 이번에도 간신히 이지 될 것 같네요. 풀치가 모여 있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시원하게 입질을 못합니다. 왔습니다. 아, 오, 멀리서 걸어 놓으니까 손맛이 잠깐 있네요. <laughs> 잠깐 있고 지금 가벼워졌습니다. 얘가 떠가지고.
오, 사이즈 그래도 이지, 이지는 거뜬하게 되는 풀치가 또 나와줍니다. 네. 네. 이 정도면 괜찮죠, 지금 시즌에. 아유. 이 남면 쪽은 큰 배가 저렇게 큰 배들이 저렇게 지나다녀 가지고 잔잔한 바다가 갑자기 노을이 세게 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짐 같은 경우에는 물이 없는 부분, 네, 그런 데다가 좀 잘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. 멀리. 아, 왔습니다. 아, 순간 파워. 오, 힘 좀 쓰는데요. 아, 물에 뜨니까 또 가벼워지네. <laughs> 이게 풀치가 한 삼지는 되어야지 이 손맛이 좀 오래 가지. 이것도 일지 반 정도 되겠네요. 이거 바로 방생할게요. 이렇게 사이즈가 좀 작은 애들은 손맛이 금방 끝나버립니다. 왔습니다. 야, 순간 파워. 이게 이 맛이 은근히 재밌습니다. 풀치 낚시가 좀 짧게 끝나서 아쉽긴 해도 이 맛에 이제 시월, 십일월 되면은 삼지 정도 되면은 이제 손맛이 굉장히 길게 가는데, 아, 이것도 한 일지 반, 네, 손맛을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 오늘 밤에 출조를 해가지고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. 한 아홉 시쯤에 오늘 무늬오징어 잡으려고 중들물쯤에 맞춰서 왔는데 무늬오징어는 거의 잡지도 못하고요.
풀치를, 풀치가 열두 시, 열한 시, 열두 시에도 많이 보였는데 일부러 무늬 잡으려고 시간을 다 써버리고 <laughs> 왔습니다. 뒤늦게 지금 해뜨기 한 시간 전에 <laughs> 풀치 낚시 하니까 풀치는 잘 나와주네요. 풀치가 사이즈가 작아서 어휴, 이건 이지 되겠다. 또 사이즈 괜찮은, 지금 시기에 괜찮은 풀치 또 나와줍니다. 어, 이건 이지가 약간 넘네요. 네, 여명이 밝아오면서 풀치가 좀 입질이 뜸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래도 간신히 이지는 됩니다. <laughs> 네. 네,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. 날이 좀 환해지면서 입질이 뜸하네요. 어, 오늘 그래도 네 시부터 한 시간 삼십 분? 네, 한 시간 삼십 분 동안, 네, 조과는 네, 이지, 이지급 열한 마리 나왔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